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가 담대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설교를 했을 때 예루살렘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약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영적 각성이 일어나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강팍했던 그 사람들의 마음이 회개했다라는 것은 참 이것보다 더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없죠. 그래서 그들이 세례를 받고 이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교회 공동체를 함께 이루는 그런 성도의 무리가 되었는데, 그 교회 공동체 속에서 이루어진 신앙의 활동들을 성경은 세 가지를 정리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첫 번째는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고요. 두 번째로 그들은 떡을 떼면서 교제했습니다. 교제하면서 떡을 떼었고, 또 세 번째로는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의 교제와 훈련을 지속적으로 받았고, 또 공동체의 코이노니아를 이루며 함께 교회를 세워나갔고, 그리고 주님과의 교통함과 또 기도하는 비전의 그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우리가 교훈을 얻게 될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내용들을 채워나가는 것. 그러니까 함께 교회를 이루고, 그리고 교회의 역사에 동참함으로 함께 배우고 기도하고 또 함께 그 사랑의 코이노니아를 이루는 것이 구원받은 자로서의 채워, 구원받은 자들이 채워야 될 신앙의 중요한 내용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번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사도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받았을까요? 틀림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겠죠. 성경의 핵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또 성경에 말하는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들을 그들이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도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로 시작해서 사도행전에 제일 마무리되는 것도 하나님 나라로 끝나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사도행전 초반부죠. <clears throat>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다라는 거죠. 틀림없이 당연히 사도들도 가르침을 받은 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가르쳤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행전 제일 마무리도 하나님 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것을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그러니까 성경에 말하는 핵심 주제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가 이루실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로부터 곧 성경에 말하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아, 그들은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그들 또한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기도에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는, 되어 있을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지만 특별히 그들이 기도했던 그 기도의 간구의 핵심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당연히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대로 그리고 그 흐름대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구하라고 하셨죠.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위해서 당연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 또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이 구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로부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웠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서로 모일 때마다 집에서 성전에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을 나누었고, 또 그것이 그것을 기도하면서 그의 나라를 소망하고 꿈꿨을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고 소망하느냐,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느냐가 곧 그의 비전이죠. 베드로가 설교할 때 요엘서 이 장에 예언된 말씀이 성령 받은 자들의 어떤 그 예언적 성취임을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이 꿈을 꾸리라 말씀하신 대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소망하고 바라보았던 거예요. 어, 그 땅 가운데 어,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 무질서함이 있고 사회적인 그런 것들이 안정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고 여러 가지 억압된 상황이었지만 그들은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그 불렀던 꽃들도라고 하는 찬양, 그리고 또 우리 선교 영상의 배경음악으로 우리가 들었던 꽃들도라고 하는 찬양이 쓰여지게 된 그 배경에 대해서 얘가 제가 옛날에 한번 좀 예전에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일본의 어, 쓰나미로 인해서 일본의 그 완전히 황폐화가 이루어졌는데 그 황폐화가 된 그 땅을 어떤 이 꼬마 아이가 바라보면서 어, 시를 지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 선교사님이 그 시의 가사를 가지고 찬양으로 이렇게 그 만드는 거거든요. 어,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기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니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그렇죠? 지금 완전히 그 쑥대밭이 되어 있는 그 황폐화된 것에 영광의 주가 오실 것이다. 마침내 꽃들이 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어, 지금 보여지는 것 이후에 일어나게 될 예수님의 다시 오심과 또 그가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그 아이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잖아요. 그게 비전이죠. 어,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은요, 비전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휩쓸고 지나가고 얼마나 장기화될지 주님만이 아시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코로나십구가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주의 나라의 영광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재앙과 같은 그 일이 지나간 뒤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대한민국 안에 하나님께 주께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은 비전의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꿈꾸죠. 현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떤 모습도 보이지 않는 그런 암담한 로마의 압제 가운데 처해져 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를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확장될 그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간절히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저와 여러분에게 더욱 뜨겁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고 기도했을 때 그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공동체 가운데 실제로 임하는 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경험을 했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어, 유무상통. 그러니까 어, 자기 소유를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에 썼다라는 거예요. 어, 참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고 기도하니 그들의 가치관에 변화가 일어났고 그들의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바뀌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의, 여러분은 스스로의 삶을 바꾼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라는 것을 잘 알 거예요. 신년도에 틀림없이 여러분이 아, 새해에는 내가 이러저러한 것들을 해야지라고 결단하고 아, 각오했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내용이 있고요. 어떻게 잘 실천되십니까? 우리는 많은 실패와 좌절을 실제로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올해는 내가 꼭 살을 빼야지, 다이어트를 꼭 할 거야 해도 항상 우리는 실패를 합니다. 음식 조절도 되질 않죠. 운동하겠다고 결심해도 그게 그렇게 오래가지 않습니다. 제 자신을 봐도 정말 의지가 정말 약하구나, 어떤 결정한 대로 실행에 옮긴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우스갯말로 어떤 말씀 그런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운동 한 가지를 이삼십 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독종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매일 새벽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테니스를 치시는 우리 김동욱 장로님도 생각이 나고, 매일 저녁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수영을 하시는 우리 박수만 장로님도 생각이 납니다. 정말 대단하신 거죠. 뭔가 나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고 꾸준히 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습관 하나 고치고 정착시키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놀라운 삶의 변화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들 중에 어, 왜 특히 재물관, 물질에 대한 태도의 변화를 언급했을까요? 왜 이 변화 가운데 돈 얘기가 나올까요? 사실 사람이 만일 돈에 대한 인식과 이 재물에 대한 관점, 그 가치관이 바뀌었다고 한다면 사실 다 바뀐 거예요. 제일 바꾸기 힘든 것이 돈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 내 물질에 대한 소유의 욕심을 비우고 내려놓고 그것을 제어해낸다라는 것은 그거를 해내는 사람은 사실은 다 다른 거를 다 비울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돈에 대한 소유에 대한 욕심이 강하게 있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있습니다. 그 소유에 대한 욕심이 제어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그의 가치관과 삶의 방향이 바뀌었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십일조를 드린다고 하면 그 사람은 절대 돈이 많아서 또 여유가 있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삶의 가치관의 변화가 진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믿음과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로 십일조를 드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 믿고 변화가 되기 시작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변화가 일어났는가 하면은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라고 우리는 질문할 수 있겠죠. 세상의 관점으로는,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 초대교회 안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돈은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지 않습니까? 돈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만큼의 지위를 갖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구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시작. 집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너희는 재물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재물이라고 하는 이 헬라 단어가 맘몬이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단순히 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 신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인격성을 부여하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재물의 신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이 재물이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물질적인 것 이상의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떤 신격화의 가치를 갖고 있는 힘의, 거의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만큼의 힘을 쓰고 하나님의 대접을 받는 그것이 바로 재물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돈은 엄청난 영향력이 있어요. 실제로 한번 보십시오. 돈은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고요, 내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관점을 말하는 거예요. 돈은 사람들을 거느리게 하고, 또 사람들은 돈이 있는 사람 앞에서 좀 잘 보이려고 하고 굽신거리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돈이 많으면 병에 걸려도 더 좋은 병원에서 더 좋은 의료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자녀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세상에서 더 많은 대접을 받고 더 유리한 일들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 그런 것이죠. 그런데 그 돈에 대한 욕심이 사라졌다는 것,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생겼다는 것은 무슨 것을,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돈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돈보다 더 가치 있고 영원한 것에 대한 그 가치가 그 사람에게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깨닫고 나니 돈의 허상, 물질의 허상을, 세상의 허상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눈뜬 사람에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천국의 비유인데요. 보화를 발견하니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는 거예요. 영원한 가치, 절대적인 가치를 위해서 그동안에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가치가 상대적으로 무가치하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천국은 절대적이고 영원한 가치를 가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절대적이고 영원한 가치를 정말로 눈을 뜨고 발견한 사람은 변화가 없이 그대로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라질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자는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혁명과 같은 일이 우리 안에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로 매일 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구절이 이 모든 것을 설명한다고 이렇게 믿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아멘. 제가 한 번 더 읽을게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나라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얻은 나라가, 소망되는 그 나라가 내가 지금 사는 이 현장과 삶의 내용 가운데, 가정과 교회 안에, 사회 안에 누려지는 현실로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놀라운 말씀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난 변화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 사함을 받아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되었고 그 거룩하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자기들은 썩어질 것을 바라보고 없어질 것을 소망했는데 영원한 것에 대해서 눈을 뜨고 나니까 절대적인 가치가 내 영혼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없어질 것을 위해서 방탕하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알게 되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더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되었고 현재의 안락과 현재의 소유는 다 지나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유에 대한 자기 비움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비어진 자기 비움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거룩함과 영광스러운 것들이 비워진 마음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나눔과 평강과 행복과 그 사랑의 실천들이 실제로 그들 가운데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사십칠 절 상반절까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아멘. 그들의 일상의 삶 속에서 어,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인 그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꿈꿔야 할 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천국을 소망하니까, 천국을 나의 비전으로 품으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누림이 일어나게 됐고, 또 그 천국을 누리는 공동체가 되니까 그들은 거룩한 영향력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십칠 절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어, 왜 칭송을 받았을까요? 세상 사람도 무엇이 구별되고 거룩한 삶인지는 알아요. 영적인 감각은 없어도 저들이 우리보다 윤리와 도덕에 있어서 앞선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또 다른 가치에 의해서 살아간다는 것을 세상 사람도 알게 되는 것이죠. 자기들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예수 믿는 자들이 사랑과 나눔의 실천을 하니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것이죠. 그랬더니 나도 따라 예수님을 믿고 싶다라고 하는 그 감동이 일어나게 되고, 주께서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사도행전 이 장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내용인 것이죠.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된다. 같이 한번 따라 볼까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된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누리며 확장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정말 하늘누림교회, 이 땅에 살지만 예수를 만나서 이 땅 가운데서 하늘을 누리는 놀라운 거룩한 행복을 누리고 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생명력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초대교회에 나타난 이 유무상통의 역사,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는 이 기적의 역사는요, 사실 초대교회에만 있었던 역사가 아니에요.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다 일어났던 그런 역사예요. 우리가 아까 이 캄보디아 선교 영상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행한 단기 선교도 사실은 이 유무상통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초대교회는 한 교회 안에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어, 캄보디아에 있는 교회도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한 교회잖아요. 좀 더 가진 사람이, 좀 더 여유가 있는 사람이 그 소유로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는 일들이 바로 이게 선교의 역사죠. 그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있었고 앞으로도 또 제이의 끄닷 은혜교회, 트모방교회도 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유무상통의 거대한 흐름과 역사 가운데 앞으로도 우리 교회 안에서 더 놀랍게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찬수 목사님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워낙 유명한 목사님이니까요. 분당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죠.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미자립 교회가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잖아요. 예배가 중단이 되니까 어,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죠. 그래서 이제 그 월세 내는 게 굉장히 힘들어진 교회들이 전국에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 월세 칠십만 원 이하의 미자립 교회 오백 개를 선정해서 월세 칠십만 원씩 삼 개월간 대납을 해주는 그런 그 이 월세 대납 운동, 미자립 교회 월세 대납 운동을 어, 삼월, 삼월 달에 그렇게 펼치셨거든요.
아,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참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겠다. 참 아, 한국교회 소망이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도 본받을 만한 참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대교회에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교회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들은 우리도 그냥 착한 일 그냥 한번 해볼까 해서 될 문제는 사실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예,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그리고 우리가 본받고 싶어하는 그런 교회의 선한 모습들, 그리고 또 우리 역, 교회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던 유무상통의 일들은 어떤 일들인가 하면은 아, 그냥 우리도 착한 일 한번 해보자 해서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요. 그들이 보는 시선이 달랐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었어요. 그들은 영원한 것을 바라봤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 세상의 가치에서 절대적 힘을 행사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가치관을 갖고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사용했던 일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변화 가운데 이 유무상통의 일을 핵심적인 걸로 드러난 이유가 그것이 모든 변화를 대변하는 실제적인 실천이었고 신앙의 위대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들은 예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바라봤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이 오늘 여러분의 그 예배의 자리에서 교회 안에, 여러분의 현장 안에서 천국을 누리게 하고 또 천국을 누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어지는 우리 하늘누림교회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